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은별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동생이 생겼다.
포켓몬 카드 소개를 해볼 건데요.
요즘 스케줄 바쁘다던 개서물 옹이 열일하신 덕에 서물도는 아주 속속들이 사랑과 바삭바삭이 되어가는데.
그러면은 진행해볼까요? 일단 연맨 마지막 타임
핸드폰 끝이야?
잠깐만요. 일단
이거에 꼭 꽂는 년은 나밖에 없는 거 몰라?
여기에다가
조심이라고?
저한테 EX가 있거든요. 자, 일단 카드
불멍이나 먹자.
랄터스,
근데 오늘은 이 깜촌에서 돌멍게 하나를 파먹어도 말이야. 5성급 호텔에서 최고급 디저트를 파먹는 거 마냥 어쩜 이리 고급지냐.
미라몽,
누구 여자야?
모마, 초점,
뱀령이에요.
뱀냥이냐?
응, 몰랐어? 저기요, 저 있거든요. 아, 사진 좀 하게.
쓰레기, 고스트,
어디가?
냐스퍼, 귀여워.
이 사랑꾼들의 두 번째 첫사랑은 뜨겁고 더 안 부끄러워.
킬리아, 나몽령, <clears throat> 골비람,
반가운 그 새끼가 진짜로 돌아온 것이다.
지라치, 링곰, 폴리건2, 핫비코, 그리고 찌로크. 이건 마지막에 소개할까? 아니야. 짜잔. 펄기아 EX, EX, 또 시드라,
현실은 누가 볼까봐 않더라고요.
별가사리, 탱탱걸, 탱탱겔.
선물도 기술치료 풀케어만의 특별한 기술. 국내 최초 오니케 특허 기술 효과 빠른 침투력.
귀여운데?
기술도 효과도 역시 풀케어.
코고미. 하지만 공격은 쓰레기.
한 그릇은 마음이에요.
아마로스. 아마로스도 귀여워.
라플레시아.
꽉 채워야 합니다. 여름엔 탄력 공기압을 높여주세요.
뭐야? 712. 도치마론,
당신의 매일을
나메일, 우츠동,
마음에 채색 보수?
채색 보수 맞추기 정말 힘드네요. 아유, 힘들어, 힘들어. 죄송합니다. 더 좋은 우유를 채색 보수 1등급.
드디어
이제 채색 서울은 나 100%.
메이클, 버섯고. 이제 격투 타임 갑니다. 히라소몬,
수종의 물로 일으킨
지가르데,
탈모 관리.
거북손손,
노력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니까.
데기라스.
결과.
다음 두두,
탈모의 레어
나옹, 깜깜이, 스컹뿡,
성취. 시.
그리고 오케이징,
쇼핑 놀이가 되네.
밤손인, 세비냥,
달콤 짭짤한 콘이 1,500원.
건율건이,
하루 종일 행복의 나라 메뉴.
디안시,
맛도 가격도 자유롭게.
프레프티르, 마엠, 전기, 피카츄,
공부만 했으니까.
코일,
하던 공부에
동타꾼,
상생코치 나는 배우다.
비브라바,
자연 그대로를 담은
기본 에너지,
가족을 위해 배우다.
하이퍼볼, 이건 아이템, 소울링크,
피자 에볼로를 엄마의 마음을 배우다.
상처약, 빛나는 균, 아, 균, 롤러스케이트와 돌격조끼, 아이템, 배틀 컴프레서, 이건 셔포트인데,
깨끗하게
사나,
어떤 게 가장 믿을 수 있는
레이트 트레이너, 총유심한, 아이템, 럭키맨.
당신이 정관장이 골라놨습니다. 정관장의 290여 가지 성분 안전성 검사로
이렇게 제 카드를 봤는데요. 여기서 문제! <clears throat> 여기서 문제.
당신의 든든한
툭하면.
욱하는 스타일을 갑니다.
문제를 낼 건데요. 제 카드에 있던 포켓몬인데요.
여자의 스타일을 바꾸다.
찌르버드의 진화는 무엇일까요? 아주 쉬운 문제죠. 찌르버드의 진화.
근데 내가 이
댓글로 달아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